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건강보험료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덜 내는 상품을 좀 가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저축성보험의 비과세 적용 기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상품들은요, 대부분 저축성 보험입니다. 그래서 이 보험이 2017년도 4월 1일 이후에는 상당히 많이 강화가 됐거든요. 저축성 보험을 가입하는 유형에는 월 단위로 넣는 월 적립식이 있고요. 일시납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에 대한 이야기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 적립식 저축보험의 비과세 요건은요, 크게 네 가지입니다. 10년 이상 계약하셔야 되고요. 5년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매월 보험료 똑같이 균등하게 넣으셔야 되고, 선납기간이 6개월 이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월 보험료 합계액이 150만 원이셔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월 보험료 합계액이요. 생명보험, 손해보험, 우체국, 협동조합 각각 150이 아니라 여기를 다 합한 금액이 150만 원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150만 원은 기본 보험료에다가 요새 보험들이 추가 납입도 많이 하잖아요. 이 기본 보험료와 추가 납입을 합한 금액을 150만 원 한도로 해서 월 적립 저축보험을 가입한다. 그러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그런데 질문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떤 분이 내가 2013년도 2월 15일 날 100만 원씩을 10년 동안 넣는 연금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2017년도에 자녀로 계약자를 변경했어요. 그러면 10년 경과 시점인 2023년도 2월 달에 비과세가 처리되나요? 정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답은요. 계약자 변경일이 2017년도 2월 15일이기 때문에 2027년도 2월 15일이 10년이 경과되는 시점이잖아요. 이때부터 비과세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과세 기간을 알고 계시는데 이 기산점에 대한, 기산일자에 대한 내용들을 잘 모르고 계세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요. 첫 번째는 계약을 명의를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계약 변경을 하실 수도 있는데 명의 변경이나 계약 변경 같은 경우에는요. 명의 변경 시점부터, 계약 변경을 하셨을 때는 계약 변경 시점부터 기산일이 새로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10년이. 그래서 물론 계약자 명의 변경을 할 때는요. 사망으로 인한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를 증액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때는 한 배 이상 초과 증액할 경우에는 증액한 시점부터 다시 10년을 기산을 하는데 보장성을 저축성으로 바꾸는 예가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연금 전환입니다.
그 다음에 보험료 한 배 이상 초과 증액할 경우에는 언제가 있을까요? 이거는 적립투자형 전환 같은 종신보험을 연금을 전환하거나 종신보험을 적립투자형으로 전환을 했을 때 이런 경우가 기산점이 이때부터 시작한다. 변경일부터. 그거 꼭 기억해 놓으셔야 저축성보험에 대한 피해를 줄이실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얘기. 그러면 저축성보험 비과세 적용 기준 중에서 월 적립식, 즉 일명 일시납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지금은 현재는 계약자 한 명당 납입할 보험료 합계액이 1억 원이 비과세 요건입니다. 이에 대한 질문을 좀 해보면요. 예시로 만일 1억 원을 가입한 다음에 1억 원을 추가 납입했어요. 그러면 1억 1천이 되죠. 그럼 당연히 추가 납입 시점부터 과세 전환이 되고요. 그런데 두 번째 질문에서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만일 1억 원을 가입했어요. 그런데 1,000만 원을 중도인출을 뺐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1,000만 원을 추가 납입했을 때도 그러면 비과세가 되는 거 아니냐. 넣고 빼고 금액이 1억 원으로 똑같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역시 과세 전환이 된다. 추가 납입 시점부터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10년은 무조건 만기일이나 중도해지일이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연금을 개시를 시켰는데 확정형이라고 하는 연금 개시형 상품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10년 이내에 확정형으로 수령하게 되실 경우에는 원금을 초과하는 시점부터는 과세가 전환된다라는 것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돼서 Q&A 하나 보겠는데요. 2017년도 4월 이후에 일시납으로 1억 원을 가입하신 분이 5천만 원을 추가 납입하면 넣으신 1억 원은 비과세가 되고 5천만 원만 과세 처리되는 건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거는요. 추가 납입 시에는 1억 5천만 원이 되잖아요. 해당 계약은 과세 계약으로 5천만 원 추가 납입하면서부터 전체 계약이 전환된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요. 종신형 연금을 좀 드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다섯 가지 요건 위에 있는 다섯 가지 요건을 잘 맞추신다면 한도 없이 비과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아주 고액자산가시 분들이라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55세 넘어서 연금으로 지급받는 계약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중도에 연금 외 형태로는 지급받지 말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망하시면 연금 재원이나 보험 계약이 아예 이제 소멸되는 거고요. 네 번째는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동일인이어야 되고 중도 해지가 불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수령하는 연금액이 이 아래 계산식을 초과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현재 연금 수령일 개시 현재 연금 개시 평가액이 있잖아요. 여기다 곱하기 3을 해서 기대여명으로 나누면은 그 값이 되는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평가액이 1억이에요. 기대여명이 20년이 남은 경우에 매년 수령하는 연금액은 1,500만 원 이내여야지 이 혜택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분별하게 연금으로 가입해놓고 이렇게 한도를 넘어서 빼지 않도록 이렇게 규정을 또 두고 있다. 물론 이 5가지 요건을 맞추는 게 어렵습니다만은 자산가라든지 어떤 큰 부동산 자산을 매각하고 나서 큰 돈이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도 없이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건보료를 또 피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여지가 된다라는 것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는 이상 여러분들과 함께 저축성보험 비과세 기준 적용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행복한 은퇴는 여러분 공부한 만큼 풍요로워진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은퇴를 응원합니다. 저는 감사합니다.